안녕하세요. 아일랜드 코크 어학연수를 열흘 앞둔 프레스티지유학 수속학생입니다. 유학원 수속 후기 공유드릴게요. 아일랜드 프레스티지 유학을 선택한 이유. 아무래도 외국에 장기 체류하는 일이기도 하고 큰 비용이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아일랜드 프레스티지 유학이 체계적이고 현지에도 유학원이 있다는 점이 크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. 특히 첫 방문 상담 때 잘 준비된 자료와 피피티가 준비되어 있었던 점이 좋았어요. 다른 유학원도 방문 상담했었는데 프레스티지 유학이 제일 체계적이고 빠르고 자세했어요. 제가 상담한 곳에 한했을 때 가격 면에서도 혜택 다 따지면 좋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. 출국 열흘 전까지의 유학원 이용 후기. 현재 어학원비 입금하고 스쿨 레터 받은 후 출국 전 오티까지 받은 상태입니다. 어학원비 같은 경우 유로 환율이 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일정에 맞춰서 미리 알려주셔서 늦지 않고 납부할 수 있었습니다. 출국 전 오티 때도 위험지역 지도가 더블린 것만 있어서 코크도 요청드렸더니 까먹지 않고 메일로 알려주셨어요. 그 외에도 국제학생증 발급 관련이나 항공권에 관해서 질문드렸는데 자세하고 빠른 답변 주시는 편이라 매우 좋았습니다. 출국 전 기준으로 프레스티지유학 추천 여부. 아일랜드 어학연수를 삼 년 전에도 준비했던 적이 있어서 여기저기 오래 찾아봤던 편인데요. 코로나 이후 후기가 없거나 홈페이지 업데이트가 안 되거나 대체로 화력이 약해진 다른 유학원 대비 활발히 운영된다는 느낌이 드는 유학원입니다. 특히 출국 전 느끼는 좋은 점으로는 카톡으로 문의드려도 답이 빠르고 자세하다는 점, 체계적으로 학생들 수속 일정을 관리하고 계시는 게 느껴진다는 점이 좋네요. 결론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. 전 코크 지역인데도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더블린 가시는 분들은 정보가 많고 현지 원장님이 계시고 정보가 활발하다는 장점이 추가적으로 있어서 더 좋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. 다음엔 출국 후 후기도 써볼게요.